자, 오늘의 VLOG 시작합니다. 일단 탭이 열렸죠. 어, 그래가지고 어, 뭔가를 좀 하고 있어요. 어, 역시 시리얼은 마켓오의 그래놀라죠. 오 그래놀라 딸기 맛을 되게 좋아합니다. 왜냐면 건강에도 좋고 맛도 있기 때문이죠. 어, 마켓오 그래놀라 저기 관계자분 연락 한번 주세요. 이 호랑이 기운, 이 호랑이 기운은 어, 에피타이저로 좀 넣어주는데 어, 맛이 장난 아니에요. 어렸을 때부터 먹던 맛이다. 그리고 단백질이 없잖아요. 탄수화물만 듬뿍 들어갔기 때문에 뉴트리코트 이썹의 최고급 단백질을 넣어줍니다. 최고급 단백질이 아니면 잘 풀리질 않아서 못 먹어요. 자, 이렇게 뿌려줘요. 거기 뭐 비타민 같은 거 같이 먹어주면 너무 좋죠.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 안 섞어도 돼요. 이렇게 해서 그냥 드시면 됩니다. 음, 그러니까 아침 운동을 안, 안 할 때는 그냥 일반적인 식사를 해도 되는데, 아침 운동할 때는 많이 먹으면 숨이 차고 배가 불러서 운동을 못해요. 근데 시합장에서는 어, 아침을 먹으면 열두 시 넘어서 시합을 하기 때문에 아침을 먹고 오히려 점심을 안 먹는, 그러니까 내 몸은 내가 안다. 내 몸에 최적화된 그 루틴을 찾아내야 되는 것이죠. 어, 어디 가냐고요? 꼭 배달 가는 것 같죠? 어, 저는 이런 식으로 어, 체력 훈련하러 갑니다. 체력 훈련할 때까지 굳이 차를 가지고 가진 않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제 젊은 친구들도 나오고 정말 새로운 훈련 프로그램도 많이 나오는데, 어, 저는 이제 나이도 있고, 어, 저만의 스타일이 있다 보니까, 어, 솔직히 제 루틴대로 가지 않으면은 몸이 올라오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항상 제 프로그램을 믿고 그냥 훈련을 합니다. 네. 저도 뭐 지금 젊, 젊고 잘 타는 친구들이 했던 프로그램을 다 안 해본 것도 아니고요. 음. 오히려 그럴 때마다 자전거가 거꾸로 나간 적도 있었고, 그래서 저는 그냥 제 스타일대로 훈련을 하는 편입니다. 공원에 아무도 없네요. 아, 이 시간에 저처럼 운동할 수 있는 분들은 노는 분들 아니면 대기업 사장님들 아닐까요? 아, 자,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오르막 한 칠십, 팔십 미터 정도 러닝을 한 오 회 정도 어, 가볍게 해서 마지막은 전력까지 이런 식으로 하고요. 어, 점프, 점프 제 가슴 높이 정도 점프 한 오 회 정도 강력하게 하고 어, 맛있는 점심 먹겠습니다. 제가 이 나이에도 달리기를 하는 이유는 달리기는 전신운동입니다. 어, 평소에 달리기 안 하시는 분이 어, 달리기를 해보시면 알겠지만, 그러니까 그냥 러닝이 아니고요. 어, 전력으로 뛰다 보면 복근부터 다리, 팔, 온몸에 알이 배길 정도로 어, 좋은 훈련이니까요. 여러분도 가벼운 러닝보다도 좋지만 한 번씩 이렇게 나이가 들수록 강력하게 뛰어주는 게 체력이라든지 어, 근육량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자, 태양이 보고 있나? 어, 어, 사십 대를 중반이 다 돼가는 이 아저씨가, 중반은 좀 오버고 마흔둘이야. 근데 아직까지는 내 배꼽 위는 넘어갈 수 있어. 어, 내 배꼽보다 훨씬 높은데 아직까지 이 정도는 돼. 하지만 너처럼 가슴까지는 못 뛰어. 너 내 나이 돼봐. 무릎, 허리, 아, 많이 뻣뻣할 거야. 더! 더! 중력의 힘! 더! 자, 몸풀기는 댄스가 좋지. 아, 아, 자, 몸풀기 그만. 지금 긴장을, 긴장했어.
Wow.
Success. 어, 성공했으니까 또 댄스. 자! 두 번째도 무난히 성공.
바바바바바바바바바 바바바바바바 썸바 니자네 바바. 내가 아무도 없는 데서 혼자 운동하는 이유가 바로 이거야. 자, 나머지 셋. 빠바바바바바바바 땀싸라리야. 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 우우 빠빠빠빠빠빠빠빠 우. 자! 아, 점심은 운동도 했겠다 보양식으로 갑니다. 이제 시합이 열렸기 때문에 어, 저는 맨날 라면만 먹고 사는 줄 아시는 분들도 있는데 장어도 좋아하고 소고기도 좋아하고 돼지고기도 되게 좋아합니다. 하지만 냄새나는 거는 못 먹어요. 왜? 후각이 너무 발달했기 때문에 냄새나는 거는 아무리 비싼 고기도 못 먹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닭고기 중에서도 치킨을 만들어서 먹겠습니다. 근데 냄새가 안 나려면 솔직히 이 치킨 뭐 삼천 원이면 사오는데 우유값이 더 듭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어, 멋진 놈이 나왔습니다. 어, 멋진 놈 나왔고요. 어, 이 놈은 이제 우유, 제가 미리 준비한 우유에 수영을 시켜주겠습니다. 와, 와. 우유가 비싸니까 뭐 오백 밀리리터 정도만 어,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신나게 수영을 시켜줘요. 한 이십 분 정도 이렇게 담궈 놓-, 주물럭주물럭 하면서 담궈 놓으면 피물이 다 빠지고요. 이 요리는, 어, 저희 아들은, 어, 그렇게 좋아하지 않지만 오히려 우리 집 강아지가 엄청나게 좋아하는 요리 중에 하나입니다. 벌써 이 요리를 하려고 하면은, 어, 저를 애절한 눈빛으로 엄청나게 쳐다봐요. 음. 아, 소금 있죠? 굵은 소금. 굵은 소금. 음, 입니다. 와, 후추 대박 들어갔. 아, 엄청 비벼. 안쪽에도 비벼주시고. Fly, fly, fly to the sky. 자, fly to the sky. 오, 도착. 오, 한 마리 들어갔죠? 그대로 들어갑니다.
자, 삼십 분 풀로 당겨드려요. 삼십 분 풀로. 자, 이제 닭, 닭물은 다 버려줘야 되는데요. 이 닭물에서 냄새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쫙, 오! 오, 찢어졌어요. 어, 너무 맛있겠다. 자, 닭물을 쫙 빼줍니다. 오, 야, 물 빠지는 거 보이시죠? 아, 진짜 담백하고 맛있겠네요. 어때?
맛있다.
겁나 맛있지? 많이 먹어. 그 밖에서 파는 치킨하고 맛이 어때?
음, 달라.
훨씬 맛있어?
아니, 치킨 이거보다 더 맛있지.
근데 이건 건강한 맛이야. 기름을 하나도 안 썼어. 아무리 먹어도 살 안 쪄. 와. 음.
소금만 없어?
쌈장. 너도 맛있는 걸 먹을 권리가 의무가 있어. 음. 딱 요만큼만 네 거야. 좀 이따가 기다려. 기다려. 자, 저는 똥집 먹겠습니다. 똥집. 아, 똥집도 고소해. 경기장을 많이 안 탔더니 여기 거미줄, 거미줄이 아니고요, 강아지 털이 많이 묻었어요. 아, 앞으로 이런 일이 없어야 될 텐데. 이거 털 봐요. 그나마 시합장이 이제 시합이 재개돼서 다행이에요. 이제 이 자전거를 좀 많이 괴롭혀줘야 될 것 같습니다.
안경을 써요. 아주 까만 밤인데 말이죠. 앞이 보이질 않아도 괜찮아요. 나는 울고 있을 뿐이죠. 한 여자가 떠나요. 너무나 사랑했었죠. 그래요, 내 여자예요. 내 마음 속에서 울고 있는 여자 사랑해요. 나도 울고 있어요. 난 보고 싶어서 만나고 싶어서 차라리 죽고만 싶어요. 미안해요. 잘해 주지 못한 나지만 이별까지도 사랑할 거예요. 행복한 사람이 되어주세요. 제발요.